헐, 실화냐? 실화냐옹 영상툰! 몇 달 전에 학원 끝나고 집에 걸어가고 있는데 그날따라 인적도 거의 없고 뭔가 기분이 쎄한 거야. 그래서 엄청 빠르게 걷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애들이 내 앞을 둘러싸더니 말을 거는 거야. 돈 가진 거 있냐면서. 너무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 떨구고 눈물 뚝뚝 흘리고 있었는데 야, 너네 뭐하냐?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고개 들어보니 옆 학교 교복 입은 남자애가 서 있는 거야. 날 괴롭히던 애들이 그 남자애 보고는 흠칫 놀라더라. 눈치를 보니 서로 아는 사이인 것 같았어. 그러더니 그 남자의 눈치를 쓱 보고는 아무것도 아니라며 어디론가 가버리더라고. 그 애가 괜찮아? 하면서 말 걸어주는데 그때는 내가 정신이 너무 없기도 했고 그 상황이 너무 창피하기도 해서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고맙단 말도 못하고 정신없이 집에 와서 엄마 껴안고 펑펑 울었어. 그리고 며칠 후에 학교 끝나고 친구들하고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날 집에 잘 들어갔어? 하고 누가 말을 거는 거야. 교복을 보니 그때 그 남자인 거야. 밝은 곳에서 보니까 너무 남자답게 생겼더라고. 키도 크고. 그날 너무 고마웠다고 하니까 앞으로 조심해서 다니라고 싱긋 웃는데 엄청 훈훈한 거야. 그때 약간 심쿵했어. 그 남자애가 가고 나서 내 친구들이 너 쟤 어떻게 알아? 하면서 옆 학교에서 엄청 유명한 애라고 얼굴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싸움까지 잘한다면서 쟤가 너 보고 웃었다고 엄청 호들갑을 떨더라고. 그 다음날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중에 우리 학교 교문 앞에 그 남자애가 서 있는 거야. 속으로 우리 학교는 어쩐 일이지? 생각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나한테 성큼성큼 걸어오더니 말을 걸더라고. 집에 가는 거야? 데려다 줄게. 그때 우리 학교 여자애들 진짜 다 쳐다보고 쟤네 사귀는 거냐고 수근수근거리고 나는 당황해서 얼굴 엄청 빨개졌는데 내심 기분은 좋더라고. 그렇게 같이 집으로 걸어가는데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자꾸 내 생각이 났다는 거야. 혹시라도 또 위험한 일 생길까봐 걱정됐다고. 이름도 연락처도 몰라서 무작정 학교 앞에서 기다렸다고. 사실 어제 만났을 때 번호 물어보고 싶었는데 내가 거절할까봐 못 물어봤다고. 수줍게 얘기하는데 진짜 너무너무 설레더라고. 앞으로 밤늦게 집에 갈 때는 자기한테 연락하라며 번호 알려주는데 또 한 번 심쿵. 집 앞에 도착해서 고맙다고 얘기하는데 내일 또 데리러 가도 되냐고 묻는데 하, 진짜 당장 날 가지라고 말하고 싶은 거 꾹 참았어. 그렇게 계속 연락하고 썸 타다가 주말에 같이 도서관 가서 공부하기로 했는데 교복 입은 모습만 보다가 처음으로 사복 입은 모습 보니까 더 잘생긴 거야. 몸도 좋고. 나도 짧은 치마 입고 화장하고 엄청 꾸미고 갔거든? 나 보더니 오늘 예쁘네? 하는데 진짜 세상 스윗하더라.
같이 도서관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코너를 돌 때쯤에 그 애가 갑자기 내 손을 잡더니 예쁜 꽃다발을 수줍게 건네는 거야. 그리고는 나랑 사귀어 줄래? 하며 고백하는데 그날 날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우리 진지하게 만나보자고. 태어나서 처음으로 받는 꽃다발이라 그런지 너무 좋고 설레더라. 그날부터 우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됐고 예쁘게 잘 만나다가 별거 아닌 일로 헤어지게 됐어. 지금은 다른 남자친구 만나고 있는데 가끔씩 그 애가 생각나더라고. 첫사랑이라서 그런 걸까?